충성, 야. 형님 야, 오늘 방역하셨죠? 다 저기 주사 맞으셨죠? 야, 얼굴도 한번 여기 여전하시네. 네? 오랜만에 뵙네요. 오랜만에 뵙네요. 몸 관리 잘 하셨네. 아유, 내가 우리 각하님을 큰 세단으로 모셔야 되는데 <laughs> 대형 세단으로 아주 그냥 멋있는 걸로 모셔야 되는데, 예, 제가 제 차로 해가지고 올림픽공원 그쪽 어디라니까 가서 잠깐 만나서 또 차 한잔 마시고 일단 가시죠. <laughs> 예.
뭐가?
이렇게 한 차로 모시고 가니까 좋습니다. 저기 전원일기 우리 끝나고 나서는 드라마 딱히 지금 몇 개 말고는 고정으로 지금 뭐 그렇죠?
그렇지.
요즘들 다 흐름이 그러니까.
전원일기 끝나고 나서 박통하고 나서는 뭐 박정희 역 외에는.
아, 그렇군요. <laughs> 우리 배우들 더들 이제 연세 드시고 힘들기 전에 그나마 내가 좀 찾아뵙고 하려고 이런 기획을 좀 했는데, 또 정작 선배님들 과거에 활동 많이 하고 하셨던 분들은 또 건강이 너무 또 안 좋으셔가지고 인터뷰를 자꾸 고사를 해요.
아,
나 좀 몇 번 좀 뵀으면 좋겠는데.
그래?
예, 예. 그래서 이제 그분들 그나마 건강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안 좋아지든 뭐 또 그나마 지금 움직이실 수 있을 때 얘기도 좀 하고 후배들하고 좀 이렇게 좀 호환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가져보려고 했는데, 우리 일기 선배님들도 몇 분들 중에도 그래서 지금 건강 좋아지면 또 뵙겠습니다 하고 했는데, 좀 쑥스럽고 할 거예요 아마. 과거에 그 활동 많이 하고 건강하게 활력 좀 하다가 활동하다가 여러 가지로 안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겠지. 아, 오늘 토요일 은근히 많이 밀리네요. 여기 어딘 것 같은데 도착은 했다는데, 예. 그래도 지금 방송 끝나고 뭐 공적인 자리 말고는 지금 거의 우리 이상미 씨 지금 처음 보는 거죠?
그렇지.
<laughs> 반가우시겠네. 아이고.
아이고 오빠.
<laughs> 오빠.
오빠.
뭐, 그 애같이 차리고 나왔어.
어?
애같이 이렇게 차리고 나왔어.
오빠 만나요.
미스야. 아니 미스지. 야, 얼마나 반가워 그래? 야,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냥 음식 쫙 차려놓고 또 준비를 하니까 또 뭔가 또 그럴듯하네요. 우리 방송하면서 저는 또 우리 이상미 선배는 선배긴 하지만 또 나이가 같아가지고 거의 친구처럼 이렇게 했어요.
음.
우리 큰형님은 또 우리 각하님은 또 내가 한참 선배시니까 가끔 우리 상미하고 소통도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모시고 있으니까 좋네.
우리 셋이 밥 먹는 거는 처음이지.
처음이야. 그럼 세상에
세상에 몇십 년 만에 처음.
40년 만에 처음이야. 셋이 이렇게 밥 먹는 거.
들어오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네, 아이 감사합니다. 예. 저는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식당들 이렇게 지방에서 한정식해서 이렇게 뭐 진수성찬 차려갖고 먹은 적 많이 있었을 거 아니야.
막 지방에 가면 막 맛있는 밥도 해주시고 그래갖고
이렇게 오빠랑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좀 어떠셔? 감회가 좀.
가족이 다시 만나니까 좋지.
<laughs> 가족이?
이혼한 남편 다시 만난 것 같아. <laughs> 이혼한 남편 오랜만에 이제 친구처럼 보기로 해갖고 만나는 것 같아.
<laughs> 카메라에다 대고 크게 얘기하면 되게 재밌겠다. 이혼한 남편 다시 만난 것 같답니다. 아주 재밌다 이거. 한 10여 년 이혼했다가 각각 따로 만났다가.
이젠 가끔 밥이라도 먹자 뭐 이러면서 만나니까.
<laughs> 그 프로그램이 상당히 많은 그 교훈도 주기도 했지만 정말 일상생활과 같이 해가지고 참 좋았었는데 이게 또 오랜만에 만나니까 우선 식사를 하고 뭐 저기 합시다.
먹어. 먹고. 응.
우리 촬영 감독님께서도 들어오셔서 식사하십시오. <laughs> 이따 먹고. 야, 이 덕택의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. 아유, 이렇게 또 뭘 또 챙겨. 아유, 천상에 좀 이쁜 여자야. 아유.
나 원래 칭찬받은 집 많이 하지.
그래서.